우승 축하드립니다.
진짜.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얼마 버셨죠?
네.
얘기 한번 해주세요.
이겼습니다.
아, 이겼어요?
네.
형이 사줘야 되겠네. 이거.
유튜브에서 요즘 얼마 들어오세요?
아, 치세요?
<laughs> 네네네.
안녕하세요, BOWLING MANIA 조영선입니다. 오늘은 대전에 있는 제이에스 볼링장에 제가 찾아왔습니다. 여기에 누가 있느냐? 제가 저번 편에 김현범 프로님을 만나고 왔습니다. 근데 김현범 프로님은 준우승자였죠. 그럼 오늘 누구를 만나러 왔겠어요? 우승자를 만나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삼호컵 이 회차 우승자 김태환 프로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한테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케이피비에이 이십사 기 제이케이 스포츠 소속 유튜버 환트라이크 김태환 프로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저번 편에 김현범 프로님을 만나고 왔어요. 근데 오늘 또 우승, 이 삼호컵 우승자를 또 만나러 왔는데 저번 편에 삼호컵 이 차 패턴을 깔아놓고 쳤어요.
네.
근데 제가 졌죠.
음. 졌어요?
네, 졌어요.
저한테 진 사람한테 졌어요?
<laughs> 오늘 또 어떤 패턴을 준비해 주셨죠?
어차피 현범이 형한테 이 차 패턴을 깔았기 때문에 저희도 어차피 동등하게 이 차 패턴으로 똑같이.
아, 그래서 제가 또 우승자를 만나기 전에 한번 연습 플레이를 하고 왔어요.
네, 네. 두 번 죽인 멘트 같은데?
아니, 아니에요. 네, 현범이 형 저희 친한 거 알죠?
어. 어.
형도 친하잖아요.
<laughs> 아, 친한데. 이렇게 되면 세 번 죽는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볼링매니아에 출연 섭외가 딱 전화 왔을 때 어떠셨나요?
응. 네. 저는 방송국에서 이게 섭외가 들어온 느낌 알죠?
아, <laughs>
십만 구독자. 네, 그래서 일단 너무 좋았죠. 저도 유튜브를 하면서 좀 힘든 부분 이런 부분 또 달기에 너무너무 또 대단하신 것 같아서 저는 기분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정말 할 얘기가 많습니다.
많죠? 네.
삼호컵 얘기도 또 해야 되고 김현범 프로님 또 얘기도 해야 되고 <laughs> 빠질 수가 없죠.
네. 빠질 수가 없어. 빠질 수가 없어. 어, 빠질 수가 없어.
그러면 바로 일단 첫 게임 들어가시죠.
알겠습니다. 가시죠.
알겠습니다. 그럼 김태환 프로님과 바로 첫 게임 들어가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삼 판 이 선승제잖아요.
네네네.
내기를 정해야 되는데 어떤 내기를 할까요?
뭐 생각하고 오셨나요?
저희가 원래 밥값 내기를 하는데 지금 시간이 조금 늦었잖아요.
네. 어, 바빠네. 그렇죠.
밥값 내기를 할 수 없으니까 김현범 프로님하고 선물 세트 내기를 했어요.
네. 무슨 선물 세트?
한우.
한우 선물 세트.
예, 그래서 그거를 제가 보내드렸어요.
어. 아, 구독자분한테?
아니요, 본인이.
그럼 누구한테? 아, <laughs> 우리끼리?
<laughs> 우리끼리, 우리끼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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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네, 콜.
콜? 알겠습니다. 그러면 누구부터 두고 할까요?
선투 가시죠.
선투 갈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김태환 프로님을 제가 이기면 김현범 프로님은 그냥 이기게 되는 거 아닌가요?
그쵸. 연, 연습용이었대, 형. <laughs>
<laughs>
아, 돌긴 하는데 또 까다로운 면이 없지 않아 있어서.
저희 김현범 프로님도 제가 이렇게 많이 끌고 왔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아, 여기서?
근데 우리는 좀 열악해가지고 내가 앵글에 들어와서 말씀을 하시는 걸로.
네. 아, <laughs> 아, 네네. 아, 무슨 열악해요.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일단은 예민한 듯 하면서 돌아서 좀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어, 열악해. 이거 좋은데? 음, 좋아.
<laughs>
일단 근데 여기가 어려웠어.
십칠 번이 어려웠죠.
맞아. 십칠 번이 어려웠어.
네.
안 죽었네.
안 죽었어요?
예.
현범이 형 이후로 볼을 지금 오랜만에 치는 거기도 하고, 일단은 영선이랑 볼을 진짜 오랜만에 치는 거예요.
진짜 오래 치죠.
이거는 제가 중학교 때부터 영선이를 봤는데 진짜 이거는 진짜 몇십 년 만에 같이 치는 거잖아요. 그래서 더 떨리는 것 같아요.
남대전고 시절과 인천교통공사, 인천 마드리드에 있었잖아요.
그렇죠.
구독자분들이 동호인 출신이라고 또 오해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맞아요. 현범이 형도 그 얘기 하더라고요.
엘리트 중에 초엘리트. 야, 오늘 예감이 안 좋습니다. 오,
오! 예감 좋은데?
어, 너무 돌아요. 여기 십칠 번 어썸에서 쳤을 때는 열둘 쳤거든요. 열둘, 열셋. 근데 지금 여기는 열일곱, 열여덟 쳐야 돼요.
이런 거 느낌 좋아요. 왜냐면 이게 저와 또 현범이 형의 티비 파이널 보면 현범이 중간에 이런 사구가 또 탁 넘어가는데 느낌 <laughs> 어, 오!
이거, 이거 했죠, 이거. 이거 했죠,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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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했죠, 이거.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어, 던졌습니다. 스트라이크 나왔습니다. 행운의 스트라이크죠. 예, 아.
액션이 너무 먼저 나왔어요.
맞아 맞아. <laughs> 인정 인정.
예, 그죠?
오늘 현범이 형 출연 안 했는데 형이 꼭 출연한 것 같다. <laughs> 거의 뭐 여기 있는 수준이야 지금. <laughs> 어, 제가요 어썸 아네라 가서 한 얘기가 있어요.
와, 어썸 너무 홍보하는데?
김현범 프로한테 <laughs> 똥개도 지집에서 삼십 퍼센트 먹고 들어간다고.
<laughs>
<laughs> 약간 먹고 들어가.
제가 그래서 거기에서 패배를 하고 왔죠.
네. <laughs>
예, 제가 거기에서 첫 게임에 열 방을 받고 시작했거든요. 어, 레인이 어, 칠만 하구나 생각했는데 여기 오니까 완전 또 다른 레인이네요.
둘 중에 하나는 딴 거 깐 거야.
<laughs> 원정이 그게 좀 불리해요. 뭘 깔았는지 몰라.
맞아요.
분명히 깔았다고 했는데 어! 어!
와, 꽉 찼네요. 꽉 찼어. 대전까지 얼마나 걸렸어요?
대전까지 한 두 시간 반 걸렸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지금 하체가 흔들리나요?
맞아요. 그거 인정. 이게 모르겠지만은 내가 현범이 형한테 갈 때 두 시간 갔거든.
예. 아, 그래요?
<laughs> 현범이 형이 못 친 거야.
어, 근데도 잘 쳤던데요?
<laughs> 어.
아니,
똥개, 똥개. 똥개도 삼십 퍼센트 먹고 들어간다. 그러니까 아니, 그, 네.
아까 분명히 어렵다고 했는데 여러분, 김태환 프로님이 남대전고를 나와가지고 고등학교 때부터 청소년 국가대표를 하고 인천교통공사를 하고 군대를 가면서 실업팀을 복귀를 안 하신 거예요.
네. 네.
왜 안 한 거죠?
그때 당시는 프로가 또 막 활성화가 이렇게까지 안 됐었어요.
네.
이렇게까지 활성화가 안 됐었고, 그때 제 판단에는 이렇게 계속 가서는 볼링의 길이 어둡다라는 판단을 혼자 했기 때문에, 네, 그때 당시.
아, 그때 당시 때.
그래서 이제 제가 원래 생각하고 있던 이제 길을 갔죠.
음,
사업을 좀 하고 싶고, 이제 막 그런, 네.
좀 자유로운 영혼이잖아요.
어쇼 자유로운 영혼이죠.
네.
네, 네, 네.
<laughs> 바지 색깔 보세요. 자유롭죠?
자유로운 영혼.
<laughs>
십칠 번 어려운 거 맞죠? <laughs> 우리 시작하면서 되게 어렵다 그랬는데.
이 볼링이 한쪽이 되면 한쪽이 안 돼.
<laughs> 인정, 인정.
제가 퐁당퐁당을 거기서 얼마나 했는지.
아, 거, 거기서?
<laughs> 네.
네. 어! 야! 내가 얘기했잖아요. 똥개 삼십 퍼센트 딱 세 개 먹고 들어간다.
그렇죠. 기회 줘야죠. 기회는 줘야죠. 놀러 왔는데.
아.
아, 아직 이거 하기에는 이르지.
아니, 일단 더블이니까 기회가 왔잖아요.
예. 기회는 그 평택에 있어요.
그래, 거기 있더라, 걔.
<laughs> 틈이 없다.
너무 띄워준다.
아, 태환이 형을 보면 저희 솔직히 친했잖아요. 전화 통화도 많이 하고 저희 남대전고 또 코치님하고 그런 얘기는 형님 이십 년 전 얘기예요.
맞아요. 영선이 울, 울고 많이 왔지. 아. <laughs> 네, 맞아요.
형 그러다 맞아요?
<laughs> 미안하다. 어, 그래. 등치에서 일단 얘가 많이 컸어, 이게.
<laughs>
많이 컸어. 아, 길 났네.
죄송합니다. 제 액션인 거 아시죠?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안쪽인데? 아, 뭐야?
아, 똥개도 삼십 퍼센트 먹고 들어간다 그랬잖아, 이게.
칠십 퍼센트.
어, 제 칠십 퍼센트.
예.
많이 먹네.
그리고 이 형이 어렸을 때는 팀 닮았을 거예요. 팀. 지금은 조금 비록 예, <laughs> 늙었는데 예.
너 많이 컸다. 어, 많이 컸어. 어.
<laughs> 팀을 모르는 사람이 있겠다. 근데 예.
아, 지금은, 지금은 무조건 있지. 어. 그댈 사랑합니다.
우리 편집자분이 알까 모르겠네.
아, 그러게.
야,
아,
아, 이번 핀 재수로 한번 딱 나가줬으면 흐름 타는 건데.
그거 인정. 맞아요. 볼링에서도 이게 딱 연결되는 순간 계속 쭉쭉쭉쭉.
그렇죠. 이번 핀 이렇게 팍 돌면서 넘어가면 예.
맞아요. 그렇죠. 흐름 살죠.
저희도 많이 그런 거 바래요.
이게 선수라서 자세를 오래 한 것뿐이지 바라는 거는 동호인들과 똑같아요.
예. 그렇죠. 한 투구 치고 기도하고.
맞아요. 똑같아요.
예.
아, 나이스.
터키 칠 거예요?
간절히 바라죠. 간절히. 어, 간절히 바라죠. 간절히.
벌어졌어야 됐는데.
그렇게 많이 나간 것 같지 않은데 나 왜 안 도냐?
<laughs> 어, 저도 들어올 줄 알았거든요.
어, 어, 나도, 아니, 난 들어올 줄 알았어.
여기는 솔직히 어? 어, 정확했어요? 저 정도는 치잖아요. 아대를 꼈다고 해도 알피엠이라는 게 또 스피드가 또 있어요.
제가, 맞아요. 맞아요.
회전 짝대기잖아요. 그래도 로테이션 주잖아요.
회전 짝대기. 네. 주죠?
익스텐션 주잖아요.
주죠? 갑자기 너 너무 띄워준다?
떠도 아유, 핀 남겼잖아요.
어. 어. <laughs>
<laughs>
아, 꽉 찼어.
아, 근데 돌긴 돌아요. 자리가 많이 차이나. 지금 스탠스 차이가 한 다섯 보드.
여기랑 여기랑요.
네.
어, 어, 근데 진짜 잘 쳐요.
네. 아, 왜 그래요? 네.
저 어렸을 때 태환이 형은 감히 이렇게 우러러 볼 수 없는 진짜 그런 선배였어요.
네.
저희 고등학교 때 그 동시대 때 랭킹 일 등 인정하시잖아요.
인정하죠.
인정하죠?
네.
잠실 볼링장 세대잖아요.
네, 맞아요. 저희 잠시만.
잠실 장미상가, 황제식당 아시죠?
어, 맞아요. 거기서 나와서 황제식당 알죠?
아니, 황제식당 아직도 있더라고요.
아, 진짜 있어요?
네, 할아버지 돈가스.
어, 맞아.
아, 이거, 이거.
이거 뭐, 야, 이게 끝이 없다, 오늘. 야, 카메라 계속 돌려라.
아, 여기 밀려요. 얼마나 간절하면 뛰었겠어요.
간절함은 똑같습니다, 여러분. 동호인이나 선수나.
그래도 여러분 아직 모릅니다.
네. 끝나야 끝난 겁니다.
삼호컵 결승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었잖아요.
맞아요. 진짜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었어요, 진짜.
우승 축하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얼마 버셨죠?
네.
얘기 한번 해주세요.
천오백이었습니다.
아, 천오백이었어요?
네.
형이 사줘야 되겠네.
<laughs>
이거 형이 사줘야 되겠어.
유튜브에서 요즘 얼마 들어오세요?
아, 치세요?
<laughs> 네네네네.
아, 이건 good shot. 오, 사고 났네?
네, 내려와, 내려와봐, 빨리. <laughs> 야.
볼링이 이렇습니다. 볼링이 이래요.
오!
아, 재미없게 왜 그래요?
스트라이크는 잘 못 쳐도 카바 잘해요. 인정?
인정.
네.
이렇게 되면 제가 무조건 더블을 쳐야 김태환 프로님이 또 더블을 쳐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제가 아는 김태환 프로님은 치는 선수예요.
아. 오. 야. 이러면 또 티비 파이널 같은 상황이 나오는 거네. 야, 이거 또 쳐야 되는 상황이 나오는 거네. 자, 봐요. 얘 나가기 전에 치는 선수입니다.
네.
본인은 못 친다 이렇게 해놓고 본인 치고 내가 못 쳐봐.
형은 우승자잖아요.
어. 자꾸 들었다 놨다 하는 것 같다, 나.
아니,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위에 있는 사람의 그 부담감을 안고 치는 게 더 어렵다고 맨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려요. 이 왕관의 무게를 견디면서 이제 치셔야 되잖아요.
아, 그래요. 예. 예. 예.
이 회 타이틀 우승자시니까. 아, 좀 그거 봐주지 그랬어요.
네. 뭘 봐줘? <laughs> 누굴?
현범이 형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 저희 현범이 형이랑 진짜 친합니다. 예, 여러분 아시죠?
네.
오해하지 마세요.
요 영상 나가고 나면 부재중 이빠이 와 있다, 이제.
<laughs>
<laughs> 아,
이렇게 박빙의 승부가 올 거라고는 생각 못했어요.
똥개니까. 어, 알겠습니다.
네, 치시죠.
똥개인데 이거 삼십 퍼센트 먹고 들어가는데.
어, 인정.
한 방 남았습니다.
예.
아직 한 발 남았다. 야, 이거 은근 떨리는데? 소고기라 떨려. <laughs> 원투!
야!
이야! 원투!
원투!
와, 이미 알았잖아요. 딱 던지는 순간 내가 뭐라 그랬어요? 딱 던지는 순간 원투! H 알았다는 거죠. 노렸다는 거예요.
적절한 원투는 상대방의 기를 죽이거든요.
아니, 뭐 노렸다는 거예요. 아, <laughs> 하는 거예요.
<laughs> 어, 지금 기가 확 죽었어요.
어, 그죠, 그죠.
아, 이 큰일 났네.
아, 네네.
우승자가 원투를 칠 줄 몰랐습니다. 야, 저 놀리는 거. 저 놀리는 거거든.
네.
조영선 이백십칠 점 대 김태환 프로님 이백이십일 점으로 첫 판은 제가 졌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진짜 오랜만에 같이 쳐보는데 백스윙이 지금 많이 낮아진 거예요.
연습 안 해서 많이 낮아졌어요. <laughs> 티비 파이널보다도 좀 낮아졌을 걸 아마.
<laughs> 근데 오늘 솔직히 너무 재밌어요.
<laughs>
원투만 아니었으면 더 재밌었을 텐데 <laughs> 두말 필요 없이 김태환 프로니까 두 번째 게임 들어가겠습니다.
네, 너무너무 재밌어요. 아! 네네네. 네. 네.
가시죠.
가시죠. 오, 바짝 붙였어.
어, 내려왔어요.
공 방향에 내려와서 바짝 붙였어. 네, 붙였다는 얘기는 그만큼 내려갔다는 얘기예요. 맞아요.
그렇죠.
예.
맞아요. 김현범 프로님은 안쪽 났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아니에요. 이건 내려온 거예요. 네, 바짝 붙었어.
역시 우승, 우승자는 다르네. 잘 보, 네, 현범이 형 안녕하세요.
네, 바짝 붙. 와, 예, 미안하다.
<laughs> 현범이 형, 현범이 형.
형, 미안해요. 이건. <laughs>
예, 출연료 드려야 되겠는데. 어, 거기.